소비세가 인상되면 소비가 위축되면서 일본 내수 경기가 어려워질 것이라는 전망이 있었지만 지금까지 일본은 큰 위기는 모면하고 있습니다. 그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소비세 인상과 동시에 시행한 포인트 환원 때문이었습니다. 이것은 신용카드나 전자적 지급수단 등 이른바 무현금 결제를 하는 경우 지불액의 일부를 돌려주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일본 정부는 생활 필수품 등에 낮은 세율을 적용하는 경감세율도 시행했습니다. 외식이나 주류를 제외한 음식료품, 정기 구독신문 등에 팔 퍼센트의 세율을 적용하는 제도입니다. 또한 유아교육과 보육 무상화와 연금 수령액이 적은 노인에게 연간 최대 육만 엔, 우리 돈으로 육십육만 원을 지원하는 제도와 환자나 노약자 등을 곁에서 돌보는 것에 대한 보험료도 경감했습니다. 그러나 일본은 내년 유월 일본 도쿄올림픽 직전에 위기를 겪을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포인트 환원 등의 경기 부양책이 도쿄올림픽을 앞둔 이천이십 년 유월에 끝나기 때문입니다. 일본의 경기 부양책이 끝나기도 하지만 이 시점에 현재 벌어지고 있는 미중 무역전쟁의 여파가 여실히 드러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일본 다이와 종합연구소 고바야시는 미중 무역 분쟁은 중국에서 미국으로의 수출에 부과되는 관세 인상이 일단 연기돼 수출에 대한 우려가 다소 완화됐다고는 해도 세계적인 재고순환이 얽혀있어 생산 조정은 계속된다고 지적하며 경기 저점은 내년 중반으로 예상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일본의 경기부양책이 끝나는 지점과 미중 무역전쟁의 여파가 드러나는 지점이 정확히 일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내년 도쿄올림픽은 전 세계의 잔치가 되어야 하겠지만 일본은 가장 고통스러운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그 고통은 여기서 끝나지 않을 전망입니다. 일본 재무성이 지난 이십일일 내놓은 구월 무역 통계에 따르면 일본의 이천십구 년 회계연도 상반기 기준 무역수지는 팔천사백팔십억 엔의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미중 무역전쟁의 영향이 절대적으로 컸습니다. 일본이 반기 기준으로 무역수지 적자를 기록한 것은 일 년 만에 처음이었습니다. 일본 재무성에 따르면 지난 구월 한 달간 일본의 한국 수출액은 사천이십팔억 엔, 약 사조 삼천억 원으로 작년 동기보다 십오 점 구 퍼센트나 줄었습니다. 일본은 구월에 한국과의 교역에서 천오백십사억 엔의 흑자를 올렸지만 흑자폭은 작년 동기 이십오 점 오 퍼센트 급감했습니다. 지난 구월 한국에 대한 수출 감소폭은 불매운동이 한국에서 본격화한 팔월과 비교해 두 배 규모로 커진 것입니다. 미중 무역전쟁과 한국에 대한 경제보복은 일본 경제에 치명적인 피해를 주고 있고 앞으로도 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일본 아베 총리는 지난 이십사일 이낙연 총리와의 만남에서도 당장 관계를 해결할 생각이 없어 보였습니다. 한국 국민들은 일본 불매운동을 꾸준히 하며 특히 일본에게 가장 큰 타격을 줄 수 있다는 일본 여행 보이콧도 계속 이어질 전망입니다. 아베 정권이 계속 이런 식으로 간다면 내년 도쿄올림픽에 가는 전 세계인들은 일본 국민들이 아베 귀환하는 장면을 목격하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미국에서 한국 뉴스가 나오자 일본이 난리난 이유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현재 일본과 한국은 초계기 레이더 문제로 어수선하게 한 해를 마무리했습니다. 그 여파로 아베 신조 총리는 새해가 되자마자 한국은 조심하지 않으면 마이너스이다 라며 다소 외교적인 결례가 될 수 있는 독설을 하며 여전히 한일 간의 불편한 심기를 그대로 드러냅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뉴욕에서 날아온 한국 뉴스가 일본의 일부 우익을 굉장히 자극한 모양인데요. 미국의 뉴욕주가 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아 삼월 일일을 유관순의 날로 지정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뉴욕주 의회는 십사일에 상하원 합동회의에서 유관순의 날 제정 결의안을 채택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결의안이 채택되면 올해부터 뉴욕주는 매년 삼월 일일을 유관순의 날로 지정해 기념하게 됩니다. 그동안 뉴욕 한인회는 지속적으로 삼일운동의 역사적 의미를 되새기자며 의회에 요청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삼월에는 뉴욕타임스가 간과된 인물 시리즈를 연재하며 유관순 열사의 생애를 자세히 소개했습니다. 일본은 이와 같은 일에 대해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해왔습니다. 특히 샌프란시스코의 소녀상이 대표적인데요. 샌프란시스코 시장에게 오사카시와의 결연을 끊을 것이라는 등 온갖 협박을 해왔지만 결국 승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샌프란시스코의 경우에는 시 규모이지만 뉴욕주는 주로서 규모가 크고 처음 있는 일입니다. 국내 네티즌들도 이런 모습을 보며 다양한 의견을 주고받고 있는 모습인데요. 한 네티즌은 항간에는 미국이 일본에 더 가깝다고 얘기하지만 미국은 결코 진주만 사건을 잊지 않고 있는 것이다. 그저 그들에게 필요한 만큼 대해주고 전략적인 관계이지 오히려 한국이 전통적인 우방에 가깝다는 등의 평입니다. 현재 국제정세에서 어떠한 정답은 없을 것입니다만 엄청난 일본 로비력이 큰 소용이 없었다는 점에 주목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결의안은 채택이 되어야 유관순의 날이 지정이 되는 것이지만 민주당의 발의한 의원 네 명 중에 세 명은 한국계가 아니어서 결코 한국의 입김으로만 발의된 결의안이 아니기에 채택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와중에 북한에서는 남한과 좀 더 관계 개선을 해보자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합니다. 북한을 적대국가로 여기는 일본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상황이 한국과 좋지 않은 형세로 새해를 시작하게 된 거죠. 앞으로 이천십구 년에는 어떤 모습으로 한일 관계가 펼쳐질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스탠다드 앤 푸어스, 피치 레이팅스와 함께 세계 삼 대 신용평가 회사로 잘 알려진 미국의 무디스가 지난 이십이일 거시경제 전망 보고서를 통해 주요 경제 이십 개국의 이천이십 년 경제 성장률과 관련해 지난 사월에 발표한 성장률 전망치 마이너스 사 퍼센트에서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 더 낮춘 마이너스 사 점 육 퍼센트로 대폭 하향 조정했습니다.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의 타격을 온몸으로 맞은 유럽의 경우 성장률 전망치의 하향폭이 훨씬 더 컸는데 영국이 마이너스 칠에서 마이너스 십 점 일 퍼센트로, 프랑스는 마이너스 육 점 삼에서 마이너스 십 점 일 퍼센트, 독일은 마이너스 오 점 오에서 마이너스 육 점 칠 퍼센트 등입니다. 중국의 경우 성장률 전망치가 일 퍼센트로 다소 양호한 편에 속하지만 선진국으로 분류되지 않기 때문에 주요 경제 이십 개국에 속하는 선진국 중에서는 한국이 유일하게 성장률 전망치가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로 변동이 없어 코로나십구 사태 속에서 한국 경제의 선방이 돋보이는 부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무디스는 지이십 가운데 한국이 유일하게 코로나십구 사태 이전보다 더 성장률이 높아질 만큼 경제가 회복할 선진국으로 뽑았죠. 이렇게 세계 삼 대 신용평가사의 전망을 통해 다시 한번 확인된 한국 위상의 제고는 외교 안보 분야에서 세계 최정상급 싱크탱크로 평가받는 영국 왕립국제문제연구소 채텀하우스와 세계 최대 규모의 공영방송 기업인 영국의 비비씨가 공동으로 주관하는 코로나십구 관련 메시지 프로젝트 리싱크를 통해서도 엿볼 수 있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 조지 소로스 소로스 펀드 매니지먼트 회장, 서맨사 파워 전 주 유엔 미국 대사 등 전 세계의 저명인사 삼십여 명이 참여한 리싱크 프로젝트에 지난 이십삼 일 한국의 강경화 외교부 장관이 출연해 큰 화제를 모았는데, 강 장관은 코로나십구에 대한 메시지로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는 정부가 민주주의 가치에 충실하면서 동시에 시민의 안전과 존엄성을 잘 지킬 수 있는지를 시험한 계기가 됐다. 시간적 압박과 함께 큰 위기에 몰리면 정부가 책임을 간과하기 쉬울 수 있다. 하지만 위기 상황에서 정부가 투명성의 원칙으로 국민으로부터 정부에 대한 신뢰를 쌓고 사회적 거리두기 등 국민과 함께 노력해 위기를 극복해 나가야 한다. 실제로 한국은 시민들의 적극적인 사회적 거리두기 참여와 높은 총선 투표율 등으로 증명해냈다 라고 설명하며 한국의 코로나십구 극복 비결로 투명성을 강조했습니다. 이 외에도 강경화 외교부 장관이 한국을 대표해 세계를 향해 던지는 메시지가 또 있었는데 바로 일본의 조치에 대한 강한 비판이었죠. 최근 일본에서는 산업유산정보센터를 통해 강제징용 피해자들을 기리고 반성하기는커녕 오히려 차별적 대우는 전혀 없었다는 뻔뻔한 입장을 취한 채 한국을 비롯해 전 세계와 나눈 약속을 지키지 않았죠. 지난 이십이일 일본 엔에이치케이의 보도에 따르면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은 정례 브리핑을 통해 일본은 지금까지 세계유산위원회의 결의와 권고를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잘 이행해왔다고 주장하기까지 합니다. 이에 대해 강경화 장관은 유네스코 사무총장의 긴급 서한을 보내 일본의 군함도를 포함해 근대 산업시설의 세계문화유산 등재를 취소할 것을 검토해달라고 강력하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본은 지난해 칠월 한국을 향한 보복성 제재 차원에서 핵심 소재 수출 규제 강화를 전격 단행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디스플레이 등 한국의 주요 대기업들이 직격탄을 맞게 됐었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에 대해서도 한국의 과감한 결단과 발빠른 실행으로 현재는 일본이 전혀 예상하지 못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불화수소의 백 퍼센트 국산화에 성공하는 등 소재, 부품, 장비 업계에 있어서 장기적인 측면에서는 전화위복이 된 셈입니다. 일본 니케이의 보도에 의하면 수출 규제를 통해 한국에 주려던 타격이 역으로 스텔라 케미파 등 일본 기업을 향해 많은 일본 기업들이 한국 기업의 납품을 하루빨리 원상복귀시켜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툭하면 한국의 보복성 경제 제재로 위협하는 아베 정부의 행보에 한국 정부는 소부장 전략 시즌 투로 더욱 강력하게 대응한다고 합니다. 지난 이십사일 일본 정부는 한국을 상대로 추가 수출 규제를 예고했는데 이에 맞서 소재, 부품, 장비의 소부장 산업에 있어서 한국의 경쟁력을 한층 더 강화시켜 기존 한국의 주력 산업과 함께 바이오, 미래차 등 신산업의 발전을 더 속도감 있게 추진하겠다는 정부의 발표가 있었죠. 또한 한국은 현재 일본의 대한국 수출 규제건에 대해 세계무역기구 더블유티오에 패널 설치를 요청하는 등 제소 절차를 밟기 시작했는데 그동안 어떠한 실질적인 대응도 하지 않았던 일본이 이제 와서 한국의 일방적인 조치에 유감이라며 대화로 해결하자는 듯 떠들고 있습니다. 한편 최근 세계무역기구와 관련해 한국에게는 너무나도 반갑지만 일본에게는 가슴이 철렁한 소식이 하나 들려왔는데 이는 바로 산업통상자원부의 유명희 통상교섭본부장이 더블유티오 사무총장에 도전한다고 공식적으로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더블유티오 사무총장 선거는 한국으로서는 이번이 세 번째 도전이고 당선되면 백육십사 개 회원국 가운데 첫 여성 사무총장이 되는 것이죠. 현재 더블유티오의 최종심을 담당하는 상소기구의 경우 미국에서 상소위원 선임을 보이콧하고 있어 그 역할을 상실한 상태로 차기 더블유티오 사무총장은 이러한 문제를 포함해 유명무실해진 더블유티오의 역할을 되살려야 하는 막중한 임무를 맡게 되는데 한국에서 최초로 더블유티오 사무총장을 배출해 과감한 결단력과 강한 추진력으로 유 본부장이 전 세계에 한국의 기적을 보여줄 수 있는 날을 기대해 보겠습니다.